가을아, 나갔다 올게. 어? 집 잘 보고 있어? 알았지? 어? 아유, <laughs> 알았지. 미안해. 응? 알았지? 집 잘 보고 있어. 어? 응? 알았지? 아유, 우리 가을이 착하다. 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어? 응. 알았어. 아유. 어휴. 못 나가라고? 나가지 말라고? <laughs> 가서, 응? 야옹이들 밥 주고 올게. 응? 춘심이 약도 먹이고. 알았지? 응? 그냥 집에서 혼자 좀 놀아. 응? 알았지? 응? <laughs> 뭐야. 아휴, 발라당하고 난리야. 밥 주러 갔다 올게. 응? 알았지? 응? 아유, 들여밟고 가오 쏘서야? 문을 가로막아. 안 돼. 나갔다 와야 돼. 일로 와. 빨라. 저리 비켜. <laughs> 제가. 알았지? 응? 빨리 저리 저리 가. 아이, 갔다 올게. 응? 갔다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응? 알았지? 응? 갔다 올게. 아빠 나갔다 올게. 알았지? 가을아, 졸려? 그래도 지금 자면 안 되지. 너 어젯밤에도 그냥 안 자고 혼자 칠랄래 팔랄래 막 돌아다녔잖아. 그지? 왜 낮에 잘라고 그래? 응? 나랑 진지하게 좀 살아온 얘기 좀 하자. 응? 말이 말 같지 않아, 너? 눈 감고? 응? 우리 진지하게 세상 살아가는 얘기 좀 하자. 응? 아, 심각한데 잠이 오냐? 어? 어, 뭐야. 왜 잠 안 자고 있다 지금 자냐고. 응? 밤에 자야지.
졸려? 어? 졸리면 다야? 응? 가을아 이놈아. 졸리면 다냐? 이놈아. 잠이 다 달아났지? 음. 뭐 좀 잠만 잘라고 그래. 음. 그렇게 피곤해? 그럼 밤에 잠을 자야지. 낮에 잠을 안 자지. 응? 그래 안 그래? 뭐가 냥이야 인마 이 자식이야. 뭐 찡이야 뭐 어째. 시끄러 임마. 엄마 엄마. 어휴, 길다랗게 쭉 누리네. 낮에 잠잘라고 그래? 어휴. 아이고, 기지개 뭐 요란하게 킨다. 뭐야? 예? 눈곱 붙은 거 봐, 이거, 눈곱. 뭐야, 임마. 응? 밤에 자고, 낮에는 아빠랑 놀자. 응? 아유, 아유, 아이고, 이런, 뭐, 기지개를 뭐, 보통 멋있게 하는 게 아니네. 응? 음. 나도 좀 해줘. 옳지. 그루밍 해주는 거야? 음. 아유, 완전히 뭐, 빼빠네, 빼빠. 삼백방 빼빠. 응? 음. 알았어.